안녕하세요. 절세미냥의 tarotcafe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의 주제는 십이월 행운이라는 주제로 십이월 종합운을 뽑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늘 직장운이랑 연애운만 올렸었는데 아무래도 연말이고 하니까 종합운도 한번 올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특별히 준비했고요. 여기 있는 네 장의 카드 중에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카드 한 장 골라주시면 됩니다. 카드 고를 시간 드릴게요. 네, 카드 번호는 랜덤으로 부여됩니다. 혹시 카드 고를 시간이 부족하시다면 정지 버튼 누르고 골라주시면 되고요. 카드 번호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사 번, 삼 번, 이 번. 해당 카드 번호 타임스탬프 눌러서 리딩 들어주시면 됩니다. 네, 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뽑은 카드는 십이월의 전체적인 행운을 알려주는 카드로 리딩하도록 하고 그 이후로 순서대로 일, 재물, 관계, 연애, 건강 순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뽑은 카드를 보면 Nine of Coin 카드입니다. 사실 뭐 Nine of Coin, Nine of Pentacle 카드는 이제 재물을 상징하기 때문에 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이 진짜 마지막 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한 달에 찾아올 행운이라고 본다면 아무래도 재물적인 게 가장 크겠죠. 어, 재물적인 거긴 한데 이게 여러분들의 노력을 통해서 얻은 재물, 그리고 내 노력으로 얻은 성과라면 충분히 여러분들에게 진짜 결과로 다가올 것이고, 만약에 이게 내가 노력해서 얻은 게 아니다. 아, 누가 아, 민양아 이 주식 오를 것 같아. 한 천만 원 넣어봐. 그래, 오빠 믿고 넣는다. 콜! 하고 넣었는데 이제 그런 거에서는 약간 기대를 하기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 중에 뭐 십이월에 결과가 나는 걸 기다리시는 분들, 뭐 시험이나 승진이나, 그런데 그게 내가 지난 일 년 동안 정말 열심히 노력한 것이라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만족할 만한 결과가 올 수가 있다라고 카드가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카드는 설화를 가지고 있는데 지금 이 왕자가 왕자거든요. 왕자가 수박을 껴안고 있잖아요. 이게 베트남 설화인데 이제 베트남에서 왕자가 이제 왕의 눈밖에 나서 귀양을 가게 됐는데, 귀양을 가서 이제 바다 섬에 둥둥둥둥 떨어졌을 때 진짜 이 수박, 이 뭐지? 어? 처음에 수박을 보고 아 이거 잘못 먹으면 죽겠다 싶었는데 아 너무 덥고 먹을 것도 없고 이제 이 왕자가 수박을 파먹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맛있어. 그래서 아 그러면 내가 이 수박을 한번 길러봐야겠다. 그리고 수박을 길러서 이제 수박에 자기 이름을 세워 이제 새겨서 바닷속으로 이제 바다로 둥둥 떠돌게 했는데 이제 뭐 이제 바다를 에서 어부들이나 뭐 이제 선원들이 그 수박을 보고 어 이거 뭐지 하고 왔다가 이제 귀양간 왕자가 이제 수박 섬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왕이 다시 불러서 내가 잘못했다, 네가 왕을 해라, 약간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 카드가 말해주는 건 정말 누군가의 도움 없이 스스로 무언가를 얻어낸 성과, 그게 진짜 재물적인 거고 여러분들에게 지위를 상승시켜준다라고 하니까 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 진짜 한 해 동안 너무 노력 많이 하셨고 고생하신 거 아는데 그게 이제 아마 십이월에 어느 정도 결과로 나타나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의 직장운, 뭐 일일 수도 있는데 근데 내가 노력해서 얻은 거에서는 최고의 만족을 누릴 수가 있는데 어, 그게 아니라 뭔가 주위와 함께 일하는 거에서는 다소 만족이 조금 떨어질 수가 있어요. Ten of Cups 카드가 역방향으로 나왔죠. 어, 내가 주위 사람들과 함께 일한다. 뭔가 화합을 이루어야 하는데 이게 십이월에는 조금 만족도가 떨어질 수가 있다. 그런데 일, 그거랑 상관없이 뭐 시험이나 승진이나 내가 혼자 스스로 해서 열심히 해서 올라간 거는 충분히 만족스러울 것이다. 그리고 재물적인 것도 따라오겠죠. 다, 그리고 이제 재물 카드에서는 Nine of Cups 카드가 나왔습니다. 함께하는 거에서는 만족도가 떨어지지만 이제 여러분들의 뭐 십이월에 뭐 연봉 협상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바라던 뭔가 재물적인 소식, 뭐 성과금이나 이런 게 있거나 뭐 보너스나 아니면 좀 뭔가 어디선가 콩고물이 들려올 것 같은 그런 소식이 있으신 분들은 나에게 만족도를 높여준다라고 하니까 재물적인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관계운에서는 이제 Seven of Pentacle 카드가 나왔는데 사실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이제 내가 go할까 스톱할까 항상 고민하는 카드죠. 어, 관계에서 아 진짜 이 사람과의 관계 내가 좀 더 노력해서 발전할까? 아 아니다. 얘는 그냥 여기까지 했으니까 손절을 할까? 라고 이제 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이 아마 고민을 하게 될 텐데 전체적인 카드에서 Nine of Coin, 내가 노력한 거에서 만족을 느낄 수 있다라고 하는데 만약에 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이 진짜 십이월에도 노력을 했는데 내가 만족이 없는 관계라면 손절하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현명한 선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엔 연애운, Ace of Cups 카드죠. 사실 뭐 이제 제가 절세미냥이 이제, 어, 연애운은 늘 매월 올리긴 하는데 뭐 커플이나 이거는 솔로분이나 다 모두 좋은 카드예요. 어, 내가 만약에 커플이다. 지금까지 좀 우리 관계가 루즈했다라고 생각한다면 십이월에는 뭔가 진짜 감정이 샘솟는 일이 벌어져서, 어, 우리가 조금 다 이제 연애 초창기처럼 그런 화기애애한 관계로 발전이 나, 되어갈 수가 있고, 뭐 솔로라면은 당연히 Ace of Cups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나에게 진짜 이런 감정을 주는 상대가 나타날 수도 있고, 뭐 썸 짝사랑 하고 있는 상대가 있으시다면 관계가 더 진전될 수 있죠. 그래서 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도 연애면에서도 노력하면 충분히 내가 이렇게 성과를 얻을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건강운. 어, Page of Wands 카드가 나왔는데요. 사실 이제 Wands 카드가 역방향으로 나온 걸로 봐서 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 정말 한 해 너무 고생 많으셨고 내가 그 노력 여하에 따라서 성과를 얻을 수 있는 달이 십이월인데 아무래도 일이나 뭔가 사람과 하는 일에서 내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거기에 때문에 건강이 조금 안 좋아질 수도 있다. 뭐 당연히 일이 많아서 성과가 좋긴 하지만 그 일이 너무 많으면 내 건강이 해칠 수도 있는 거니까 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 너무 일을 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조금 쉬엄쉬엄 하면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시면 좋겠습니다. 또 이게 완즈다 보니까 이제 또 서서 일하시는 분이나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 이제 자세 바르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 척추를 꼿꼿이 세우는 게 <laughs> 중요할 것 같네요. 그럼 마지막 조언 카드 한번 볼게요. Answering the call, 이제 the time is now라고 합니다. 어, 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이 아마 바라는 소식이 십이월 달에 무조건 하나 이상은 있을 거예요. 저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에게 그 응답의 콜이 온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어, 여러분들이 움직일 시간은 지금이라고 하니까 진짜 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 이제 뭐 순서대로 말씀드린 것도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 여러분들이 정말 노력한 결과를 얻을 수 있는 한 달이라고 하니까 누구보다 행복한 십이월 보내시길 바랍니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네, 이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뽑은 카드는 여러분들에게 찾아올 십이월의 행운 종합적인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순서대로 일, 재물, 직, 어, 일, 재물, 관계, 연애, 건강운으로 이제 여러분들 십이월 운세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뽑은 카드 알아볼게요. 네, The Lovers 카드네요. 뭐 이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 중에 이제 솔로 분이 계시다면 이제 환호를 외치셔도 되는 그런 카드인데 이 카드는 이제 미녀와 야수 카드죠. 어, 미녀와 야수, 모두가 아는 그 디즈니의 만화가 생각나는데 왜 제 <laughs> 디즈니 주식은 안 오르는지 모르겠어요. 네, 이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 아무래도 십이월 한 달은 뭔가 사랑이 샘솟는 그런 달이 될 텐데 그 사랑이 꼭 이성과 아니면 연인과의 사랑일 수도 있겠지만 아니면 내가 지금까지 정말 인류애도 없었고 이제 세상에 뭔가 정말 세상에 대한 사랑, 애정이 없었다고 한다면 거기에 대한 애정이 진짜 샘솟을 수가 있어요. 어, 나는 진짜 뭐 나밖에 모르는 사람이었는데 아 그게 아니라 이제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뭔가 애정이 샘솟고 아니면 뭐 길거리에 지나가는 풀만 보더라도 아 세상은 진짜 아름답구나, 세상을 조금 더 사랑하고 내가 나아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 카드거든요. 그리고 이제 미녀와 야수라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진짜 누군가의 겉모습, 진짜 보여지는 게 아니라 내면에 대해서 뭔가 탐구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깊은 사랑을 느낀다고 하는 카드라고 하니까 아무래도 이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은 십이월 달 진짜 이천이십일 년 한 해도 너무 고생 많으셨는데 뭔가 진짜 나뿐만 아니라 타인까지 뭔가 아우르는 그런 감정으로 충만한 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정신적으로 한 단계 더 성숙해지는 그런 달이 될 것 같네요. 그러면 이제 순서대로 알아, 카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카드에서는 이제 Queen of Cups 카드가 나왔어요. 사실 제가 이제 직장운을 매달 꾸준히 올리는데 제가 직장인이다 보니까 Queen of Cups 카드, 뭐 일적인 거, 뭐 사업하시는 분들 다 보셔도 되는데, 어, Queen of Cups 카드가 역방향으로 나온 걸로 봐서는 아무래도 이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이 뭐 직장이나 뭐가 내가 하고 있는 일적인 측면에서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그거를 다른 사람들에게 노출시키려고 하지 않는 부분이 있을 텐데, 사실 제가 이제 종합적인 카드로 Lovers 카드라고 해서 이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이 아마 십이월 달에 이해도나 뭔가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바-, 달라질 것이다. 뭔가 여러분들의 정신적인 성숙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래도 직장은 또 그렇기가 쉽지가 않죠. 회사는 이제 돈을 나에게 주고 나는 그 시간을 이제 회사에게 주는 그런 약간 조금 거래가 있는 곳인데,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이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이 조금만 인류애를 발휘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일을 하다 보면 진짜 날이 갈수록 인류애가 뚝뚝 떨어지는데, 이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의 일적인 측면에서 이런 거는 조금 조심하는 게 좋겠다라고 카드가 말을 해주는 것 같고요. 이제 재물운 같은 경우에서는 Eight of Sword 카드가 나왔죠. 어, 사실 이거는 내가 뭐 재물운이 크게 나쁜 게 아니라, 아, 내가 이 정도 소비를 하지는 말아야 되는데, 아, 내가 뭐 이거는 안 사고 뭐 이렇게 아껴서 뭔가 이, 이 작고 소중한 월급이나 작고 소중한 나의 그런 재정 상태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애써 외면하는 것 같아요. 이제 연말이고 하다 보니까, 아, 누구랑 가-, 나가서 뭐 한 번 나가면 진짜 오만 원, 십만 원 이제 쑥쑥 나가는데, 아, 외면하고 일, 있다가, 아, 나는 정말 왜 이렇게 돈이 없는 걸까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헤쳐나갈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조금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관계운에서는 데빌 카드 역방향이 나왔습니다. 사실 관계운에서 데빌 카드 역방향이 나왔다는 건 내가 끊어낼 수 없는 어떤 상대방이 있었다고 한다면 그 관계에서 내가 끊어낼 수 있다, 이겨나갈 수 있다라는 그런 흐름으로 보여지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직장이나 일 카드에서 Queen of Cups 카드가 역방향이 나왔다 보니까 어 내가 아 진짜 쟤랑은 진짜 일하기 못 아 진짜 꼴도 보기 싫은데 어쩔 수 없이 일을 하게 된다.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헤쳐나갈 수 있는 거고, 아니면 진짜 관계가 파국으로 된 뭐 친구나 가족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관계에서 오히려 벗어나서 여러분들이 홀가분해질 수 있는 십이월 한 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연애운, 뭐 관계운과 연애운은 다르죠. 사실 그 사랑의 개념이 진짜 너무 크긴 큰데 어, 가족이나 친구를 사랑하는 것과 진짜 연인을 사랑하는 거는 너무 또 다른 거잖아요. 여기서는 Queen of Sword 카드 역방향이 나왔습니다. 사실 이제 Lovers 카드가 나와서 연애운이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연애운이 좋은 것과 이제 갑작스럽게 헤어질 수 있는 거는 또 다른 문제죠. 이거는 어, 연애운 자체는 나쁘진 않겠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너무나 갑작스럽게 뭔가 이별을 맞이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데요. 어, 사실 뭐 이게 자존심을 내가 너무 내세우거나 그렇게 해서 극단적으로 대화를 하거나 아 이게 내가 맞아 너는 틀려라는 방식으로 나아가게, 나아가게 된다면 뭐 썸이나 짝사랑이나 뭐 재회나 잘 되어가던 것도 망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주의하라고 카드를, 카드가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The Lovers 카드에서도 사실 미녀와 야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 벨이 이제 야수를 볼 때 진짜 겉모습만 봤으면 이제 뭐 일찌감치 손절을 했어야겠죠. 물론 아무리 왕자고 그렇긴 하지만 그쵸? 왕자? 왕자면 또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겉으로 보이는 게 아니라 진짜 속마음을 보고 그 사람과의 대화, 뭔가 깊은 대화가 필요하다라고도 이제 카드가 말을 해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주의하면 될 것 같고요. 건강운에서는 사실 Six of Pentacle 정방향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 뭐 딱히 뭐 건강에 대해서 뭐 주의하거나 조심해야 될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연말이니까 뭐 술을 너무 많이 먹거나 아니면 너무 늦게 자거나 하는 거는 조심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마지막 조언 카드, Voyage of the Heart입니다. 사실 뭐 전체적인 카드 흐름도 Lovers 카드가 나왔고 이제 조언 카드에서도 하트 카드가 나와서 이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은 진짜 가슴 안에 감정, 진짜 사랑이 샘솟는 그런 십이월 한 달이 될 거고 꼭 여러분들이 그 이제 가슴이, 가슴에 진짜 사랑이 샘솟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로부터 그 사랑을 느낄 거예요. 그런데 내가 진짜 순간적으로 아 이거 마음에 안 들어. 아 진짜 얘 손절. 아 진짜 쟤는 내 남친이고 쟤는 내 여친인데 아 이 순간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막말을 하게 된다. 이게 여러분들의 진짜 사랑에 조금 흘러가는 거에서 진짜 장애물이 될 수가 있으니까 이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은 이것만 주의하게 된다면 정말 사랑이 넘치는 마지막 이천이십일 년의 한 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네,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뽑은 카드는 여러분들 십이월의 전체적인 종합 행운을 알려주는 카드로 리딩하도록 하고요. 순서대로 일, 재물, 관계, 연애, 건강 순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언 카드까지 함께 리딩해볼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뽑은 카드 어떤 카드일까요? 네, Hangman 카드네요. 네, 사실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이제 뭔가 재앙을 피하기 위해서 내가 잠시 멈춤을 하고 이제 약간 미래를 위해서 숨을 고르는 그런 카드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카드는 이제 잠자는 숲속의 미녀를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미녀가 이제 마녀의 괴략에 빠져서 이제 잠시 잠을 자고 있는 건데 어, 이제 언젠가는 잠을 깰 거예요. 그런데 그 잠을 깰 때 왕자님의 키스로 깨느냐 아니면 내가 조금 자발적으로 일어나서 깨느냐. 물론 동화 속에서는 왕자님이 와서 이제 키스로 깨워주죠. 이게 동화, 동화다 보니까. 그런데 이제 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십이월에는 내가 몸을 약간 움츠리고 사려야 되는 일이 분명히 있을 수가 있어요. 그게 어느 측면에서라고 말씀드리기는 딱 어렵지만 뭐 일적인 부분이나 관계적인 부분에서 뭐 연애적인 부분이 될 수도 있죠. 이제 전체적인 카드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게 내가 지금 물러서는 게 별로 나에게 여-, 좋은 영향을 끼치는 것이 아니다. 아, 내 십이월 운 왜 그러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그게 아니라 더 높이 뛰기 위해서, 이제 개구리도 더 높이 뛰기 위해서 이제 움츠리고 그 뒤에 높이 뛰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카드에서도 말하는 게 이제 잠시 멈추는 거지 영원히 멈추는 게 아니다. 그리고 내가 희생을 해서 무언가 정비를 하고 개선하고, 개선해 나가는 시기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순서대로 이제 직장 일 카드로 봤을 때 Wheel of Fortune 카드가 이제 역방향으로 나왔어요. 아, 왜 하필 또 이 카드가 바로 역방향으로 나오냐. 이제 뭐 운명의 수레바퀴가 거꾸로 돌고 있는 건데 사실 올바르게 돌아가는 게 아니라 어, 이거 약간 삐그덕 잘못 가고 있는 건데 라고 생각하는 게 이제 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의 뭐 직장이나 뭐 하시는 사업이나 일에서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 일적인 측면에서는 아, 내가 뭐 사업을 하시는 분이라면 내가 사업을 더 확장해야 될까? 아니요. 어, 지금은 확장을 하는 시기가 아니라 잠시 멈추는 시기고, 특히 직장에서도 아, 내가 여기서 일을 하고 있는데 뭘 더 해야 될까요? 아니죠. 지금 하고 있는 것만 잘 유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아니라 이제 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 중에 뭔가 성과급이나 뭐 승진이나 이런 걸 기대하시는 분이 있을 텐데 만약에 그게 되더라도 아, 이게 과연 나한테 도움이 될 것인가, 오히려 이런 시기에는 조금 존버를 하는 게 좋아요. 지금의 자리를 지키고 뭔가 하는 거를 하는 게 조금 여러분들에게 좋기 때문에. 근데 그게 지금 당장은 아, 왜 나 되는 게 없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재물운에서는 이제 Five of Wands 카드가 나왔죠. 어, 이게 나의 자꾸 소중한 월급으로 이제 투닥투닥 싸우는 건데 사실 뭐 여러분 항상 뭐 돈은 들어오는 돈은 자꾸 소중해요. 이제 이걸로 뭐 연말 선물도 사야 되고 이제 연말 파티도 해야 되고 이렇게 뭔가 투닥투닥이는 거. 그런데 이게 뭐 꼭 생활고에 부딪힌다, 내가 막 돈이 너무 없다라는 건 아니니까 걱정하시지 말아도 될 것 같고요. 이제 관계운에서는 Ace of Cups 카드가 나왔습니다. 역방향으로 나왔죠. 그래서 관계운에서 무언가 아, 이 새로운 사람과 특히 만날 때는 뭔가 관계가 그렇게 진전되거나 좋아지진 않을 수가 있다. 뭐 미냥님 저 이제 삼 번을 뽑았는데 뭐 사이가 안 좋은 직장 상사도 있고 친구도 있는데 이거 어떻게 될까요? 라고 한다면 지금은 여러분들이 먼저 다가가는 것보다는 진짜 조금 기다리고 그 사람, 왜냐면 관계운에서도 Ace of Cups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뭔가 기다리고 다가가기보다는 조금 존버를 하는 그런 시기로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다고 뭐 지금까지 잘 지내던 관계가 갑자기 막 안 좋아지고 이런 건 아니고, 어 뭔가 안 좋았던 관계가 좋아지기는 조금 어렵고, 특히 새로운 사람이나 뭔가 새로운 집단에 들어가기에는 조금 별로 좋지 않은 시기일 수도 있다라고 약간 조언으로 말씀을 해드리고요. 이제 관계, 제 관계운에서도 가장 중요한 이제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제 연애운, 연애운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여사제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내가 내 자신도 어떻게 해야 될지 마음을 모르겠다라는 카드거든요. 흑과 백이 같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 겉으로는 아니야 괜찮아 하지만 속으로는 아, 이게 아닌데 라고 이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연인이 있으신 분이나 아니면 솔로이신 분들 다 그런 거죠. 난 솔로가 괜찮아. 아, 아니야 내가 언제까지 솔로로 지내야 돼 라고 하는 카드일 수도 있고, 연인이 있고 아니야 내 연인은 착하니까 뭐 돈이 없어도 괜찮아 하지만 속으로는 아, 미치겠다 돈이 없는데 어떡해 약간 이제 갈팡질팡하는 그런 카드인데, 어, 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 아까부터 계속 말씀드렸지만 십이월에 꼭 결정을 안 하셔도 돼요. 지금은 잠시 멈추고 그냥 그 관계를 조금 지켜보는 것도 여러분들이 먼 미래를 봤을 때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기 때문인가요? 이제 건강운에서 King of Cups 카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누구 눈치 보고 거기에 대해서 신경을 너무 많이 쓰다 보면 약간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될 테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십이월에는 주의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조언 카드. 미스틱 힐러가 나왔습니다. 힐링 에너지는 너의 안에 흐르고 있다라고 하는데, 사실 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 아니 연말인데 이제 내가 연말에 기분 좋으려고 카드 뽑았는데 왜 이렇게 주의해야 되는 게 많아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스스로 그런 어려움이나 고통을 잘 헤쳐나갈 수 있고, 지금은 움직이기보다는 잠시 움츠려서 뭔가 기다리는 시기라고 하니까 또 십이월만 그렇지 뭐 일월이나 이월, 삼월은 언제든지 쭉쭉 피고 나갈 수가 있으니까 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 지금 말씀드린 거는 그냥 조언으로 삼고, 여러분들은 정말 누구보다도 가슴속에 이제 힐링 에너지가 넘치시는 분이라는 거를 잊지 말고 마지막 한 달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네, 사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고른 카드는 여러분들의 십이월의 종합적인 행운을 말씀드리는 카드로 리딩하도록 하고, 순서대로 일, 재물, 관계, 연애, 건강 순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언 카드도 물론 뽑았고요. 그러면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뽑은 카드, 와, The Sun 카드 나왔어요. 사실 뭐 선 카드는 뭐 어느 타로 카드를 막론하고 진짜 좋다라고 말씀드리는데, 특히 여기서는 이게 이집트 파라오 그 태양의 신이죠. 그렇기 때문에 진짜 뭐 그냥 전지전능한 신이에요. 정말 신의 끝판왕. 그 예전 이집트 신화나 그런 걸 보면은 이 태양의 신이 진짜 끝판왕인데, 그래서 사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 진짜 올 한 해 너무 고생 많으셨고, 진짜 십이월이 행운의 끝판왕이 되지 않을까. 진짜 내가 다 할 수 있어요. 진짜 너무너무 좋은 카드. 특히 이제 선 카드.
뭐 직장 다니시거나 사업하시거나 일하시는 분들, 뭐 재물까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거기서 한층 지위가 업그레이드되고 진짜 내 거, 말을 거역할 사람이 아무도 없는 그러한 진짜 권력을 가질 수도 있는 정말 너무너무 좋은 카드이기 때문에 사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은 일단 진짜 십이월의 행운, 나에게 진짜 늘 항상 태양이 비춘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한 달을 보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바로 이제 직장 일 운 카드로 알아보면 이제 Knight of Sword 카드가 나왔죠. 이제 내가 뭔가 칼을 들고 앞을 향해서 돌진을 하는 거예요. 어, 내가 이제 나아가는 길이 진짜 이게 새롭게 길을 뚫, 뚫는 그러한 환경이고 흐름이기 때문에 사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은 뭐 진짜 십이월에 하고자 하는 일이나 사업이나가 그런 게 있다라고 하면 그냥 쭉쭉 여러분들 마음대로 밀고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그거랑 반, 반대로 이제 재물운 카드에서는 스타 카드가 역방향으로 나왔는데 이게 희망도 없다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내가 너무 과한 소비를 할 수가 있어요. 진짜 일에 뭐 너무 사업을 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진짜 너무 거기에 몰두하다 보면 이제 뭐 자금이 줄줄 새는 일도 있을 거고, 아니면 그게 아니라 이제 어, 나 승진했고 뭐 했고 해서 이제 아, 내가 한턱 쏠게 하다 보면은 진짜 나도 모르게 이렇게 과소비를 줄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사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은 그런 거는 조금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관계운에서도 굉장히 좋은 카드가 나왔는데요. Eight of Wands 카드죠. 이제 앞을 향해 돌진하는 카드가 두 장이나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은 뭐 직장 다니시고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에게는 너무너무 좋은 카드인데, 내가 무언가 새로운 집단에서 누군가를 만나고 싶다, 아니면 지금까지 관계가 안 좋은 사람이 있었는데 이 관계를 조금 해결을 하고 돌파구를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여러분들 의지만 있다면 쭉쭉 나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계운도 너무 좋아요. 이제 그 다음에 연애, 애정운. 사실 뭐 애정도 하나의 관계이긴 관계이긴 하지만 조금 다른 측면으로 볼 수가 있죠. 여기서는 Six of Pentacle 카드가 역방향으로 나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 다른데 이제 선 카드도 나오고 기사 카드도 나왔으니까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받는 사람이라기보다는 뭔가를 주는 사람일 텐데 이제 공평하게 주거나 뭔가 베풀어 주기보다는 이제 내가 머리를 쓰는 거예요. 계산기를 이제 슬슬 때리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만약에 뭐 아무것도 없다, 솔로이신 분들은 상대방이 마음에 드는 상대방이 있다고 하더라도 아, 쟤는 뭐가 좀 안 돼, 저 뭐가 좀 나보다 부족해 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 어, 커플이신 분들은 이제 아, 진짜 난 연말인데 이거 해줬는데 쟤는 이것도 안 해주냐, 약간 이렇게 계산을 때리는 모습이 있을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진짜 전지전능한 태양의 신이라고 했잖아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인자함을 가지는 게 좋지 않을까. 물론 십이월에는 연애운적인 측면에서는 그런 부분이 안 드러날 수가 있는데 너무 계산기를 때리는 건 또 좋지 않으니까 이 부분은 주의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건강운에서는 여황제 카드가 역방향으로 나왔습니다. 타, 아무래도 타로는 여성분들이 많이 뽑으시는데 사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 중에 이제 여성분 있다면 이제 여성 질환, 이제 뭐 자궁 쪽이나 이런 부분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특히 뭐 가정을 생각하고 계신, 뭐 결혼을 생각하시고 계신 분들은 상관이 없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내가 원치 않는 임신도 있을 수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그런 쪽으로 여러분들이 건강 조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조언 카드 한번 볼게요. Reaching your destination. 너의 목표에 다다르고 있다. 너의 목표에 이미 다 달랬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빛이 정말 너무 밝게 빛나고 있어요. 진짜 이 태양신이 여러분들의 목표를 이제 밝게 비춰주고 있는데, 그래서 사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 뭐 시험 결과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아니면 이제 취준생 여러분들 취업 꼭 십이월에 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직장 관계운에서 너무너무 좋으니까 여러분들의 그런 마음껏 꿈을 펼치시길 바라고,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 중에서 주의해야 할 점만 여러분들이 주의해서 누구보다 밝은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마무리 십이월 달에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